폐배터리 이 차 전지로 시세를 주고 이렇게 쭉 횡보를 하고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했지만 밀리고 저점은 깨지 않는 모습. 네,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어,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은 것 같은데 일교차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의 쌍코피를 터뜨려줄 확실한 내용들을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해당 내용에 대해서 더욱 정확히 알고 싶으시다면은 당연히 연락 주셔야겠죠. 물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해주셔야겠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주식이 처음이라 잘 모른다, 그리고 손실만 계속 난다, 또 항상 고점에서 들어가서 물려버린다 라는 분들은 고민 없이 위 배너에 나와 있는 카톡 친구 추가나 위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을 빠르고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을 먼저 보시면은 오늘 시장은 전날 미국 씨피아이, 어, 소비자 물가 지수 때문에 어, 선물 지수가 오락가락 하다가 어제 아홉 시 삼십 분경 발표가 되면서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선물 지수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스닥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보합을 맞추나 했더니 약간 힘이 빠졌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나스닥 종합은 상승 마감으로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어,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미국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 지수가 나오는 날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수가 처음에 좋게 잘 흐름 만들어주다가 오후장에 어, 약간 지수가 세게 밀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의 악재가 나왔죠. 단독 악재임에 불구함에도 아무래도 최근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고 있던 주도주인 만큼 단독 악재로도 밀리는데, 코스닥 전체 지수를 어, 이게 분봉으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마지막에 어, 엄청나게 밀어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대장주다 보니까 코스닥을 견인하고 있던 음, 그런 거죠. 그런 대장 종목이죠, 에코프로는. 어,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가 이게 분봉인데 보시면은 어, 삼 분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래가 잘 되고 있다가 오늘도 뭐 잘 그냥 보합권에서 놀고 있다가 악재가 이쯤, 음, 두 시쯤 나왔네요. 쭉 이렇게, 어, 밀어버리는 모습. 어, 이때 진짜 시장 공포 분위기로 투매가 나오지 않았나. 어, 투매가 나오면서 지수까지 같이 끌고 내려가 버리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아, 이런 악재는 항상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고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악재 내용은 잘 알지 못하였었어요. 근데 뭐 이런 게 나왔다. 아무래도 최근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고 있던 만큼 단독 악재임에도 코스닥 전체를 끌고 내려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런 모습으로 장을 마감했네요. 자, 이차전지 조정 구간에서 지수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해당 시황 이슈 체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피아이, 음, 뉴욕 증시 씨피아이 발표 후 혼조 마감, 다우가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 보합이죠 뭐. 음, 나스닥 일 퍼센트 상승, 사월 씨피아이 예상 하회, 어, 영 점 사, 어, 나쁘지 않죠. 아, 이젠 씨피아이 어떻게 좀 인플레가 잡히는 모습을 보여주나. 근데 아직까지는, 어, 조금 더 눈치를, 그래도 에프오엠씨 전까지는 눈치를 좀 봐야 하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다들, 어, 이런 하락에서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어, 잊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본격적인 종목 소개 전에 일전에 이야기를 해드렸던, 어, 종목 소개를 해드렸던 루닛 기억하고 계시죠? 어, 루닛이 이번 주, 아, 제가 말씀을 드리자마자 다음날부터 이렇게, 어, 구 퍼센트 상승하고 거의 십 퍼센트 상승했다가 갭을 띄워버리고, 어, 장중 고가인 칠만 삼천 원까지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는데 이틀 사이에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챙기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상장하고 약간의 조정, 음, 구간을 지나면서 상장 당시 고점을, 어, 돌파, 돌파와 함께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좋은 흐름, 차트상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회사의 재무도, 어, 실적도 좋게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재료가 아무래도, 어, 세 가지의 다리를 놓고 있다 보니까 재료 해석 부분에서, 어, 개인적으로 되게 좋, 좋게 보고 있는 회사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말씀을 드린 이 구일날, 구일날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렇게 엄청난 상승 모습을 보여줬는데, 단 이 거래일 만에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보셨을 텐데요. 어, 더군다나 실적도 좋게 나와서 그런 것도 한몫했다고 봐야 하고, 차트도 아주 좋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의 테마를 엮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 이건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까지 받아보셨다면 아무래도 확실한 대응까지 받으셨을 텐데요. 어, 쉬지도 않고 <laughs> 바로 시세를 줘가지고 이게 소개해드린 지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 구간을 만들어주는 모습이, 아, 오늘 보면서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어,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루닛 뉴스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오월 팔일 날에 뭐 루닛 초록 열여섯 편 발표, 의료 에이아이 기업 최다, 일 분기 매출 백십억 원, 지난해 매출 팔십 퍼센트 육박, 음, 이런 뉴스를 붙였는데, 이거 말고도 계속 에이아이 뉴스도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 진짜 제가 사랑하는 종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이게 역사적 신고가에 다시 try를 하고 있는 상태라 종목 흐름, 어, 어떻게 흘러갈지, 조정 구간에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잘 지켜봐야 되는 종목일 것 같은데요. 이게 거래량이 이렇게 실리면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시세를 준 상태라, 어, 조정은 어디까지 오는지, 혹은, 음, 조정 없이 그냥 신고가에서 계속 우상향을 보여주는지, 어, 이런 것도 항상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종목 언급드리면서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시장의 눈치를 보고 있고 조정 구간을 잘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었는데, 어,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눈치를 보다가 상승 추세로 만들어주나 했지만 에코프로발 악재 때문에 증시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는데, 아, 이 부분 이슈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보로 나왔는데 이게 오후장에 나왔어요. 아까 보여드렸죠. 두 시 넘어서 에코프로 회장 이심서 원심이 깨졌다. 징역 이 년 법정 구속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게 십일억 상당 부당 이득을 챙긴 코스닥 상장사 전 회장이에요. 현 회장이 아니라 전 회장입니다. 전 회장이고 뭐 이런 거에 되는데, 이게 이차전지의 전체 테마의 악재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무래도, 어, 이차전지 그리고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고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 친구, 이 대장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차전지 애들 엄청난 낙폭 투매 보여줬고, 그 투매 나온 자리에서 또 기술적 반등 시원하게 굴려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그런 거는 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이 에코프로발 악재 같은 경우에는 아 진짜 무지막지하게 올라온 건 맞죠? 보시면 전고가를 저는 다시 try 하는 모습 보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도지를 남기고, 만약 혹시 어, 이렇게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았다면, 이쯤에서 예를 들어 지지를 받았다면, 혹은 이쯤에서 지지를 받았고 여기에서 프로그램 매수의 수급이나 혹은 뭐 외국인의 큰 수급, 이런 뭐 이슈를 동반한 수급이 들어왔다면, 저는 진짜 어 지금 이 구간 너무 광기의 구간이기도 한데 어 정말 큰, 더 큰 광기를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 전고점을 넘어가지고 막 진짜 많게는 진짜 백만 원 try하는 모습 보여주나 어 싶었는데, 역시나 너무 어 이격도를 높게 벌리면서 올라가던 놈이기도 하고 진짜 뭐 광기의 구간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조정 중에 저런 악재까지 더해지면서 어 이렇게 투매가 나오고 있는데, 분봉으로 보시면은 어우 대단합니다. 이 악재 터지고선 이렇게 쭉 밀리면서 코스닥까지 끌어내리는 모습. 어, 이런 구간도 어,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별로 그렇게 매수가 탐나는 녀석은 아니기는 한데, 어, 이런 구간 음, 잘 보시면은 여기 박스가 있는 이런 구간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겠다. 근데 이런 거는 트레이딩 영역이다 보니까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많죠. 그렇다 보니까 음, 매매에 있어서는 약간 조심을 해야 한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수 전체를 어, 끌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린 거고, 보면 에코프로랑 똑같죠. 두 시 넘어서 에코프로가 무너지면서 코스닥 전체가 어, 휘청이는 모습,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던 대장이던 만큼 전체 지수를 끌어내리는 모습 무섭네요. 아, 그리고 음, 저런 에코프로발 악재로 보시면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도 이렇게 똑같이 어, 악재로 밀렸다가 아래 꼬리 달고 다시 어, 위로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저게 에코프로 전 회장님의 악재기도 하고 어, 물론 퇴사하신 지 어, 그렇게 오래 되시지는 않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뭐 그런 거기도 하고, 정확히 말해서 전기차 전체에 대한 악재는 아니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뭐 테마로 엮어서 가던 종목이고, 그만큼 주도주, 대장주 역할이 너무 뚜렷하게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이 차 전지가 휘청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이런 자리에서 어, 아래서 싸게 사가지고 어, 기술적 반등을 어, 세게 노려볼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되기도 하죠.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약간 어떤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지, 혹은 같은 테마 안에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투매를 어, 시세를 내려 꽂아버리는데 투매로, 그런 건 어떻게 대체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하죠. 이런 경우 많은 데이터를 통합하고 전략을 매우 잘 짜서 대응을 해야 하는데, 트레이딩 영역이 필요한 매매다 보니까 다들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음, 고민되시는 내용 위에 카톡이나 문자로 일 번 음, 남겨주시면은 매매 전략 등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의 약간 불투명한 관점 그런 거에 여러 관점을 공유할 수 있는 혹은 좋은 자리 찾아볼 수 있는 답변을 드릴 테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문자나 카톡 꼭 보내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웰크론한텍입니다. 웰크론한텍 보시는 바와 같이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에는 물, 환경, 에너지 관련 플랜트, 종합 건설을 사업 부문에서 발생하고 있고 주 사업을 하고 있죠. 당사의 연결 대상이 어, 종속회사는 발전업 및 신재생 에너지 개발 사업, 건축 설계, 감리 및 씨엠 등을 영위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해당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면은 뭐 재설비, 뭐 에너지 발전 설비, 폐기물 에너지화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요. 플랜트 부문 이런 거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에너지, 건설, 매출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나 뭐 환경설비 이런 수주 내용이나 건설도 뭐 있기는 한데 대부분이 플랜트 수주, 어, 설비 제조 쪽으로 매출이 나오고는 있는데 어, 이게 참 애매합니다. 음, 이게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정확하게 저런 내용으로 움직이는 건 아닌데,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에는 폐배터리 테마로 시세를 꾸준하게 만들어 주다가 최근 들어서 어, 이쪽에서죠. 어, 이쪽 박스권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서 폐배터리 테마로 어, 시세를 만들어 주고 어, 이렇게 쭉 밀리는 모습 보여주고, 이때가 아마 어, 여기서 매집하고 시세를 나오고 이 거래량 터진 게 이때가 폐배터리였어요. 음, 폐배터리랑 뭐 이차 전지 둘 다 엮어서, 근데 테마로서는, 테마성으로서는 이때 당시에는 이차 전지 뭐 이런 것보다는 정확하게는 이차 전지 안에 폐배터리로 이렇게 시세를 뽑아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폐배터리 이차 전지로 시세를 주고 약간 애매모호한 재료 상태, 어, 혹은 재료 붙여주는 뉴스가 그렇게 없다가 이렇게 쭉 횡보를 하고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했지만 밀리고 저점은 깨지 않는 모습, 그리고 다시 여기에 저점 쌍바닥 만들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 보시면은 쌍봉, 쌍봉 말씀 뭐죠? 당연히 죽어야죠. 죽었다 다시 올리고 다시 조정받는 모습. 하지만 저점은 높이면서 여기서 어떤 박스 구간을 형성하면서 이어나갈지는 좀 더 살펴봐야겠고요. 자, 그러면은 웰크론한텍 어, 해당 이슈 같은 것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웰크론한텍 정부 세계 일 위 리튬 국가 칠레 협력 합의 포스코 리튬 어, 프로젝트 재개 가능, 뭐 리튬 이런 거로 음, 올랐던 모습, 그리고 폐배터리 관련주 웃음 이런 애들, 웰크론한텍, 두산에너빌리티 뭐 등등등, 코스모화학, 웰크론한텍 주가 급등, 미국 아이알에이 세부 규정 발표의 수혜, 이차전지 수혜 보시는 거죠. 특징주 웰크론한텍 이차전지 양극재 설비, 맞아요. 양극재 쪽에 정확히 말해서는 양극재 부품 쪽으로 어, 테마를 또 하나 이루는 모습을 어, 전지 설비 플랜트 사업에 관심이 커진 것, 이차전지 양극재 생산, 음, 이런 것들을 보여줬고, 최근에 나온 뉴스로는 전기차 급성장으로 폐배터리 사업 육백조로 커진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다시 한번 이 친구가 폐배터리도 있고 재료 같은 경우가 리튬, 이차전지 양극재 제조 설립 플랜트, 그렇다 보니까 이런 뉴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봐야겠죠. 최근에 나온 뉴스인데 오월 십일 나온 뉴스입니다. 어, 이거가 지금 다시 재부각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뉴스를 붙여주면서, 혹은 웰크론한텍 같은 경우에는 이런 폐배터리 뉴스에도 엮이는지, 혹은 폐배터리 뉴스에 반응을 하는지, 아니면 이차전지랑 같이 가는지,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조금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핫했던 두 테마 모두 재료성을 가지고 있는 양다리 걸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어, 특히나 뭐 이런 박스권 구간, 음, 여기도 아마 제 생각인 박스권을 치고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 혹은 횡보를 하다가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이런 부분은 아, 지지받는 구간부터 여러 시그널을 종합해서 좋은 타이밍에 매수를 잡아야지, 이런 타이밍에 매수를 잡아야지 큰 시세를 먹을 수 있겠죠. 어, 결국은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는 것인데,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우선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텐데요. 웰크론한텍에 대해서 자세한 매매 타이밍 그리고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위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카톡 친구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간편하게 추가하는 법 알려드리니까 꼭 보내주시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못 잡거나 비중이 너무 안 좋으면 빛 좋은 개살구가 될 뿐이죠. 언제든지 연락할 공간을 마련해 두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무조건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웰크론한텍 내용 꼭 확인하시면서 연락 꼭 주시고요. 시장에 대한 좋은 이야기나 사고 싶은 종목이 있는데 매매 전략을 어떻게 잡을지 궁금하시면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그리고 종목과 연관된 여러 전략을 말씀드릴 테니까 종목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혹은 혼자 하기 너무 버겁다, 난 좋은 종목도 보고 종목 발굴하는 방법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시겠다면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갔으면 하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차타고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